오늘은 여러분들과 주식고수 프로젝트, 왜 여러분들이 수익이 안 나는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매매표입니다. 저도 여러분들 오늘 어, 루미르라고 하나 여러분들에게 손절을 하나 치기도 했고, 또 어, 계좌 지금 화면에 보이진 않지만 어, 어떤 주식은 수익이 나지 않은 상태에서 비중을 줄인 종목군들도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설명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핵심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트럼프가 여러분들 대선에서 지금 승리를 앞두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어, 오후장 들어와서 지금 트럼프 관련 주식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 관련 주식들에게는 이 쎄트렉 아이라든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가 이 우주항공 관련 주식들이 있습니다. 지금 시간에서도 보면은 제가 어저께 추천을 했었던 누미르가 어, 상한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어, 쎄트렉아이, 에이피위성 뭐 이런 것들이 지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우연인지 필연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이 트럼프 관련주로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 아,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이 종목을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해리스 풍력 태양광 주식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왼쪽에 있는 주식을 오늘 매매를 했다면 수익이 많이 났겠지만, 오른쪽 주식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매매를 했다면 마이너스가 굉장히 많이 났, 많이 났, 났을 겁니다. 아, 이러한 마이너스를 차단하고 플러스만 나는 방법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육일 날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핵심 종목의 추천 종목입니다. 아, 김 대표가 어떤 종목을 매매를 했고 오늘 어떻게 가져갔는지. 자, 어저께 많이 가지고 온 주식은 지투파워였습니다. 오늘 아침에 아홉 시에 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은 지투파워 이익을 챙겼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처음 추천한 주식은 솔트룩스였습니다. 아, 솔트룩스였는데요. 오늘 만 칠천팔백 원, 만 칠천구백 원에서 어, 수급 매수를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매매를 여기서 끝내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스트소프트, 또 한미사이언스, 또 오전에는 지금 몇몇 종목군들을 추가적으로 지금 더 매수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어떤 관점에서 어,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장 시작하고 이후에는 보유하고 가지고 온 종목 중에서 가급적이면 수익이 있는 종목을 매도해야 됩니다. 오늘 첫 번째는 에이직랜드를 오늘 수익을 챙겼습니다. 주력주죠. 그리고 지투파워를 수익을 챙겼고요. 엑시콘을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 매수한 게 이제 솔트룩스였는데 오늘 상한가까지 다행히 도달했어요. 그래서 이익을 챙겼고요. 어, 그러면서 열 시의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문자를 보내냐면, 자, 솔트룩스랑 똑같은 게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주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스트소프트라는 주식도 있어요. 두 개를 같이 매수를 했는데, 자, 같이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매수하고 삼십 분 정도 지나도 주식이 움직이지 않아요. 이때, 이때 여러분들은 당황하지 말고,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대려, 어, 삼화페인트 안 움직였죠. 본전 가격. 그 다음에 솔트룩스 많이 먹었죠. 일단은 반 이상은 챙기는 거예요. 그리고 셀바스 에이아이 이것도 지금 보시면 반은 버리는 거예요. 안 움직이니까. 자, 지투파워 일단은 반은 챙기든 다 챙기든 챙기는 겁니다. 이익을 챙겼죠. 자, 유투바이오 안 움직여요. 어떻게 될까요? 오후에 매매를 할 생각하고 일단은 소량만 매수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선취매예요. 반만 사란 얘기예요. 그리고 이스트소프트 안 움직여요. 여러분들 손실은 아니고 수익도 아닌데 일단 안 움직여. 그러니까 뭐냐면 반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절반 차익, 절반 본전 매도, 절반 전일종가 기준 약손실 일단 매도. 그래서 열한 시 정도에서 열한 시 반 정도에 일단 현금을 확보하세요. 이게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일을 하시거나 점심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시에 만나요. 김 대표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보통 고수들의 아침의 생활 패턴이 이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반대로 막 열한 시에 두서없이 막 주식을 지르고 내가 열 시 반에 주식을 막 질러놓고 일을, 일을 보러 가는 거예요. 그 갔다 오면은 여러분들 주식이 내려가 있죠. 올라가 있는 법이 없죠. 그럼 마이너스가 여러분들 커지는 겁니다. 우연치 않게 일주일에 하루는 내가 잘 맞춰도 여러분들 나머지 사 일은 잘 못 맞힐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수-, 계좌에 수익이 안 나는지 이것만 보시면 여러분들 확실히 이해하실 겁니다. 아침 아홉 시, 아침 열 시, 아침 열한 시 여러분들이 어떻게 주식 거래를 해야 되는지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밥을 먹고 왔습니다. 한 시에요. 배부르죠? 한 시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여러분들 이것만 알면 돈 모읍니다. 자, 한 시부터 열다섯 시 삼십 분까지는 대부분 일반인들이 잘못된 매매 타점을 통해서 큰 손실을 보거나 오전장 대응을 못한 직장인들이 매매를 꼬이게 됩니다. 어떻게 해결할까요? 제가 그 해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목해주세요. 한 시부터 열두 시 삼십 분에는 보유주가 오 분봉을 기준으로 해서 상승 탄력주를 추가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신규주를 포착해서 절대 물리지 않고 다음 일로 주식을 보유하는 훈련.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육일을 통해서 제가 예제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스팟 방송을 했어요. 공개 방송했죠. 한 시 이후에 정확하게 열두 시 사십팔 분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하라고 한 주식은 현대 에버다임이었어요. 그리고 한 시 넘어서도 계속 살아있습니다. 현대 에버다임이 구천 원 넘어서는 거예요. 반이익을 챙기라 그랬어요. 그 다시 팔천오백 원, 팔천육백 원에 바치라고 했어요. 계속 여러분들 사라고만 했어요. 현대 에버다임의 오 분봉 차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 한 시를 보면은 지금 여기에요. 여기.
구천 원과 아, 뭐 지금 막 왔다 갔다 하시죠. 그런 상태에서 지금 김 대표가 지금 여기서 계속 매수를 하라고 했어요. 이거는 뭐냐면 여기가 지금 보시는 흐름에서 보면은 전저점이에요. 우리가 보통 엘리어트 파동이론에서 보는 눌림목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이 눌림목. 지금 보시면 여기 이 팔천오백, 육백 원만 올라 내려가면 주가가 오뚜기 좀 튀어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매수 타점이 굉장히 좋았죠. 그런 상태에서 뉴스에 뭐라고 얘기가 나오냐면 트럼프 당선이 확실시되고 있다. 계속 트럼프가 이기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 하면은 현대 에버다임 기억해 주셔야 되죠. 앞에 화면에서 보셨죠. 매수를 계속 하라고 했죠. 분명히 여러분을 더 사라고 했고, 그런 상태에서 차트가 바로 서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쭉 뻗어나가고 있어요. 이럴 때 여러분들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 거고, 지금 앞에 영상에서 배웠던 대로 최고 고점이 어딥니까? 거래가 제일 많이 터진 데가 만 백 원입니다. 여기서 일단은 여러분들 절반 이익을 실현시킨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절반 이익을 실현시킨 겁니다. 충분히 여러분들 이익 가능하시죠? 그리고 나서 일부는 보유를 하거나 다시 빠지는 타이밍에서 추가 매수를 해서 내일까지 끌고 나가는 매매. 잘 보셨죠? 그리고 나서 일봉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일봉은 어떤 패턴이냐? 자, 앞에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렇게. 자, 일봉을 어떻게 기억해야 된다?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일봉을 봐야 됩니다. 일봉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앞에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거래가 터졌죠. 그리고 여러분들 거래가 없어요. 우리 교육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앞을 막는 장대 양봉이 이렇게 크게 나왔어요. 이런 걸 우리가 장악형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다음날 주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차트예요. 그리고 종가가 이미 이십삼 퍼센트가 여러분들 올라갔어요. 오늘 고수들 십칠 퍼센트 수익 났죠. 그러면 내일 주가가 내려가도 나는 수익을 이미 십칠 퍼센트 수익이 났기 때문에 수익을 까먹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승률이 굉장히 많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어, 그러한 매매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두 번째 매매 방법은 한 시부터 열다섯 시 삼십 분까지 보유주가 오 분봉 기준으로 상승 탄력주를 추가 매수를 해야 됩니다. 이 추가 매수하는 방법은 한미사이언스, 지투파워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 비중을 확대시켜 나가야 되죠. 자, 유투바이오나 이스트소프트 그리고 솔트룩스를 오전 장세에서 매매를 해봤는데 주가가 올라가지 못해요. 오전에 이미 비중을 축소했어요. 그리고 오후에서 여러분들 분차트가 찌글찌글거리니까 이런 상태에서 비중을 축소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십일 퍼센트의 여러분들 수익을 냈었던 한미사이언스, 지투파워는 비중을 확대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익을 확대시킬 수 있는, 어, 그러한 좋은 매매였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고요. 종가인 세 시 삼십 분 기준으로 마이너스 차트는 비중을 축소하고 플러스로 우상향 방향의 차트는 비중을 확대하는, 아, 이러한 전략을 여러분들이 고수를 하시면 수익을 계속적으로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주식 고수가 되는 게 어렵지만 김 대표가 함께하면 여러분들 가능하십니다.
오늘 시간은 주식 고수되기 프로젝트 아침 매매법과 오후 매매법 배우시면 주린이 직장인 모두 자산 증가가 많이 되실 겁니다. 내일도 김 대표와 주식 고수 훈련 계속 해보시기 바랍니다. 현대에버다임 이십삼 퍼센트의 초급 등의 연구원 준수도 많이 놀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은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무료 추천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